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시간으로 코인 정보 드리고 있는 천대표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실시간으로 보다 빠른 코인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실 코인은 제로엑스입니다. 오늘 고가는 830원이고요. 저가는 633원입니다. 지금 시간 757원으로 14% 정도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미리 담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지금 알트코인들이 돌아가면서 시세가 나오고 있고 하나둘씩 폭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있는 종목 말고 이 바닥권에서 횡보하고 있는 코인을 매수하셔야지 안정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추격매매 하시면 여러분들 멘탈이 많이 흔들리고 이 고점에서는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급등이 시작되기 전에 잡으셔서 급등이 나왔을 때 바로 매도하는 전략으로 나가시는 게 안정적으로 시드를 늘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제로엑스는요, 주봉을 보시면 아직은 시작 단계라고 볼 수 있고 1차적으로 전고점을 뚫었기 때문에 2차 매물이 있는 1000원대 초반 이제 이 매물을 소화해야 되는 가격대에 진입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가격대에서요, 아크처럼 이렇게 조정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잠시 쉬어가는 타임을 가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로엑스는 올 초에 있었던 전고점을 뚫었기 때문에 매물대가 없는 700원, 800원 라인까지 금방 올라왔고요. 아까 말씀드린 1000원 초반대까지는 1차 매물대이기 때문에 잠시 가격 조정이랄지 시간 조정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장세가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 내로 또 강력하게 슈팅이 바로 나올 수가 있고요. 이게 가능한 이유는 지금 솔라나를 보시면 시총이 무거운데도 잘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거운 코인도 저점 대비 시세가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장세는 어떻게 가더라도 이상하지 않은 장세입니다. 그래서 제로엑스는 더 가파르게 올라갈 수 있겠고요. 그래도 이 이평은 지지를 하면서 가는 게 좀 더 안정적이고 물량을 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은 조정세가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또 사는 건 영상 보고 잘 사시는데 혼자 매매하시게 되면 매도 타이밍을 놓치시거든요. 매수는 기술이고 매도는 예술이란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매도가 어렵다는 말씀입니다. 이런 윗꼬리에 물려서 조정 나올 때 헤매지 마시고 기회비용 낭비하지 마시고 저희가 모니터링 계속 하고 있으니까 저에게 정보 받으시면서 편안하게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미 이렇게 출발한 종목 말고 지금 바닥에서 이렇게 시그널 나와서 앞으로 급등이 예상되는 그 구간에서 담아서 급등전 선점하는 게 여러분들 일희일비하지 않고 안정적으로 수익 볼 수 있습니다. 네, 저에게 문자 주신 분들과 같이 매매하고 있는데요. 바닥권에서 지금 떡상 전에 있는 코인들 계속 매집하고 있습니다. 아직 거래대금도 눈에 띄지 않아서 저희들끼리 몰래 매집하고 있는데 위 번호로 숫자 7번 남겨주시면 이 영상 찍고 있는 이 제로엑스 세력의 매집 단가와 세력의 시나리오를 정리한 이 자료집뿐만 아니라 저희가 지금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는 코인 정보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문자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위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이렇게 세력들이 하고 있는 코인들 저희가 같이 매매하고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말 나온 김에 아크 한번 볼까요? 9월 8일 500원 이하 매수해 나가시라고 말씀드렸고 1차, 2차, 3차 목표가까지 드렸습니다. 자, 매수 금액 얼마 들어가시라고 말씀드렸고요. 차트를 보면 9월 8일에 500원 이하에서 매수해 나가시라고 말씀드렸고 1차 목표가 600원, 650원, 700원. 지금은 더 가는 모습이기는 한데 미련 없이 다음 후속 코인 들어가면 됩니다. 자, 일주일 만에 푸근하게 목표가까지 도달하는 모습입니다. 자기가 물린 코인이 있어서 자금이 없다 하시는 분들도 자기가 보유하신 코인이나 물리신 코인들 평단 비중 알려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대응 전략 짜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주세요. 자, 상담할 때 일절 상담비나 회비, 비용 드는 부분은 없고 저희 답변과 상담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성장할 수 있게 채널에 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아무리 이렇게 영상을 찍어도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것이 역시 상승할 코인 이렇게 공유해드리는 걸 가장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하루에 한 코인 내지 두 코인 정도 매일 같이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목표 수익률은 최소 10% 정도로 움직일 수 있는, 최대한도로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코인들로 그날그날 수급이 몰리거나 자금이 들어오는 그런 코인들로 보고 있고, 나는 빠른 거 잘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빠른 시일 내로 슈팅 나올 수 있는 이런 아크 코인처럼 여러분들 스타일 맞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코인 같이 매매하고 있는데 모자이크 없이 정보가 궁금하다고 하시면 문자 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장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문자는 선착순으로 받고 있고요. 제 이 개인 번호로 문자가 많이 오기 때문에 바로 답장이 없으셔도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문자 다 드립니다. 간혹 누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번호로도 문자 주시면 그만큼 빨리 받아볼 수 있겠죠? 자, 확인하는 대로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은 선착순이기는 해도 구독자님들이 문자 보내주신 게 감사해서 웬만하면 수급이 꼬이지 않는 이상 다 공유해드리고는 있는데 간혹 너무 많은 문자가 올 때가 있어요. 그때는 수급이 꼬일 것 같으면 다음 후속 코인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달라 말씀드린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할 때 다 음봉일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시황 브리핑도 해드리고 오늘은 조금 관망 하시라 말씀드릴 때도 있습니다. 그래도 하루에 한두 코인은 올라가니까 단타 드릴 때도 있고 짧게 자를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매매를 해보니까요, 전업으로 트레이딩 하는 거 아니면 매집 코인 같이 들어가서 크게 크게 먹는 게 마음도 편하고 하기도 쉽고 수익이 났을 때 시드머니가 크게 바뀔 수 있습니다. 정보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하시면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강요 아니에요.
저희는 투자자님들, 구독자님들 손실이 안타깝고 같이 벌어서 같이 윈윈하고 싶기 때문에 공유해 드리는 겁니다. 자, 이 모든 정보들이, 이 모든 수익들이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고, 금전 요구, 회비 요구 절대 없습니다. 위 번호로요, 숫자 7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돈 벌 기회는 그렇게 흔치 않아요. 제가 이 이야기를 해드려야겠네요. 지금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이렇게 적었던 적은 역사적으로 봤을 때 거의 없었습니다. 보세요. 그래서 지금은 뭐냐, 쉬어가는 단계고요. 동시에 응축의 단계입니다. 잔뜩 웅크린 개구리가 멀리 뛸 수 있듯이요. on-chain 지표상으로 봤을 때도 고래들이 이 시기를 통해 코인들을 줍줍하고 쓸어 담고 있습니다. 변동성과 유동성이 현저히 낮아진 시기인데 이 시기에 우리가 기회를 잘 잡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기회에 우리는 어떤 코인을 어떻게 매매해야 할까요? 매집 중인 코인들입니다. 매매 중인 코인들이에요. 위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과 함께 매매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아직 매집 중이기 때문에 궁금하시거나 같이 매매에 동참하고 싶은 분들은 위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가 매매하는 코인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매매 타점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남겨주세요. 자, 인생의 기회는 몇 번 없습니다. 그 중에 하나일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어떤 분들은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실 거란 생각도 들고요. 계좌를 보면 마음이 아프고 내가 이 손실을 감당할 수 있을까, 많은 생각들과 고민들을 하면서 달려가고 있을 겁니다. 저도 그런 시간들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그 과정의 끝에 놀라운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그런 아름다운 일들이 있으시기를 저는 늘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저에게 문자 주셔서 도움 받으세요. 도움 받고 수익 나는 그런 멋진 일들이 여러분들 매매에, 여러분들 계좌에 있을 줄로 믿습니다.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는 이 시기에 저희가 도움이 되어 드릴게요. 우리가 과감하게 무언가를 시작할 때에는 무언가를 과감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문자 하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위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선착순으로 저희가 지금 매집하고 있는 코인들과 매매 타점까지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늦고 마감하면 후속 코인 발굴해낼 때까지 기다려야 하시니까 문자 빠르게 남겨주시고, 정보 받고 소액으로 사봤는데 수익이 났다, 그럼 그때 본격적으로 따라 하시면 되시고, 단톡방 만들어지면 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또 같이 매매해 나가면 됩니다. 예, 서로가 행복한 일들이 가득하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 구독자님들, 투자자님들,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소식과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